신장식 의원이 국힘면전에서 정당해산을 대통령실에 요청했습니다.
정당해산 심판 법무부 장관과 협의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어, 신장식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어, 반헌법적 행위에 대해서 엄벌하라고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어, 대통령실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으며 거기에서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보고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불과 몇 개월 전에 국민들에게 큰 상처를 안겨줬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다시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야 된다고 다짐하면서 옷깃을 더 바투잡겠습니다. 아울러 대통령께서 대표 시절에 반헌법 특별조사위원회 서명하셨던 걸 거론해 주셨는데 국회에서 논의해 주시고 그 결과에 대해서 저는 충실하게 의무를 수행하겠다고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연방헌법 수호청과 관련된 말씀 주셨습니다. 헌법 수호와 관련된 것은 모두 같은 의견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희가 평가하고 활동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의원님들께서 지혜롭게 논의하셔서 결과를 주시는 대로 충실히 따를 것을 다시 한번 다짐 말씀 올립니다.
국민의힘을 해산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